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우리 집 거실에 점점점 복작복작해집니다. 이렇게 들여놓고 이제 저면을 해주려고 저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건 핑크 샴페인인데 어, 생장등 밑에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들었어요. 요거는 몽블랑, 요거는 환엽 블랙조커. 적심한 건데 영 물 반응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여기도 항상 차려놨는데 음, 먼저보다도 더 빨갛죠. 생장등 밑에 있던 애들인데 이렇게 물이 잘 들었어요. 굉장하죠. 또 겨울에는 또, 음, 생장등이 있어서 좀, 음, 키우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먼저 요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거를 보여드리면은 요게 페라가모. 요거 물 한번 또 줬어요. 먼저 찍었는데 물 한번 또 주고 어, 약간 덜 돌아와서 물 반응이 물 한번 줬는데 꽃대가 막 쑥쑥 올라오네요. 물 먹고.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요게 슈퍼클론, 까맣게 라인을 그리는 슈퍼클론이에요. 너무 멋있죠. 여름에 무른 이파리가 나와가지고 여름부터 가을까지 비가 좀 많이 왔어야죠. 그래가지고 이파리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많이 복구됐어요. 이렇게 까맣게 칠하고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거 여기 많이 말랐거든요. 지금 현재 조금 돌아왔는데 물을 줬어요. 일 차 물을 주고 이제 그래도 안 돌아오면은 한 번 더 물을 주면 되는 거죠. 물을 한 번 주고 좀 말려서 내놓으면은 어, 괜찮더라고요. 이제 겨울마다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어우, 너무 멋있네요. 요 문제적 창. 와, 얘는 진짜 매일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이런 색깔로 되는 건가? 이 조금 불그스레하게 여기 있죠, 있기는. 라인도 조금 들고. 이게 블랙 머스탱이에요. 이 블랙 머스탱이 이것밖에 없다면은 그냥 물 안 드는가 보다 그러지만은 블랙 머스탱이 있거든요. 걔는 아주 완전 빨갛게 물드는데 얘는 도대체가 물이 안 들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어요. 손톱만 이렇게 지금 들었어요. 아무리 생장등 밑에 바로 밑에 좋은 자리에 놔도 물이 안 들어요. 그렇다고 뭐 작아지거나 그러지도 않고 여전히 아주 통통하게 환엽으로 잘 커요. 하지만 물이 안 든다는 거. 해마다 지금 몇 년 동안 얘를 말했을 거예요. 지금 물 반응이 조금 있는데 아직도 물이 덜 돌아왔어요. 물 반응이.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사이즈는 얘보다 더 커요. 잎장이 두꺼우니까 훨씬 커요.
요거는 렉스. 요게 초록했었는데 얘가 아주 빨개, 빨간하니까, 빨간 애니까 거리 돼서 언제 물들까 하고 기다리다 눈이 빠졌죠. 그러다 안으로 들어와서 생장등 밑에 놨더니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너무 신기하죠? 물 반응도 좋네요. 금방 딱딱해졌어요. 그 이게 한쪽으로만 물이 들어가지고 이쪽은, 이쪽은 이렇게 어, 초록이에요. 이쪽은. 아이고, 이쪽은 초록하죠. 그 방향을 돌려놔야 되는데 거, 생장등 밑에도 아주 빡빡하게 놓으니까 이게 움직여지지 잘 않아요. 그리고 두 손으로 해야 되니까 이렇게 찍고 나면 또 잊어버리고, 이쪽은 이렇게 초록합니다. 이쪽은 빨갛고 반반이에요. 반반. 렉스가 이렇게 물들었어요. 또 하엽이 굉장히 많이 생겨서 하엽도 이것도 잘 해줘야 되는데 하엽도 엄청 많이 생겼네요. 보니까 어휴, 속에 보니까. 이거는 마리아 금이에요. 근데 이제 금은 어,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물은 이렇게 빨갛게 들었어요. 작년에는 얘가 금만 조금 있고 물도 안 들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러더니 올해는 좀 삐딱하긴 하지만은 물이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물 반응도 좀 있고요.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물을 어제 줬으니까 좀 더 기다려 보면 돌아올 거예요. 요것도 몽블랑. 요거는 많이 말랐어요. 요것도 몽블랑이거든요. 요 더 마른 애들은 저면해 주려고 내놓고, 여기는 그렇게까지 마르지 않은 애들 한 번씩 물 주고 올려놓은 거죠. 상황에 따라서 저면을 해주고 아니면 한 번 더 물을 주고 내놓고 이러면 이렇게 하면, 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이거는 찰스톤. 이것도 물이 많이 들었죠. 이것도 약간 물 반응이 있고요. 요게 몽환여왕. 참 신기해요. 이게 해마다 물드는 방식이 다른 게, 얘가 완전히 빨갛게 물드는 애거든요. 이렇게, 아니 라인은 이렇게 이것처럼 라인은 그리면서 빨갛게 물들거든요. 근데 피멍으로 물들었어요. 이게 피멍으로. 뭐 신기해요. 그래서 얘도, 얘네들도 그 계절 변화 때문에 그런지 물드는 방식이 달라져요. 이렇게 피멍으로. 그래서 올해는 피멍으로 든 애들이 많아요. 몽환여왕도 잘 있습니다. 얘도 저면을 해야 될까 봐요. 아주 물 반응이 없어요. 너무 말랐어 가지고 물 반응이 없어요. 요거는 홍시죠, 홍시. 홍시는 원래 피멍으로 물들어요. 빨가면서 피멍으로 물들어요.
요것도 그게 막 흐물거리진 않았었어요. 그래도 말라서 물을 줬죠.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홍시가 이런 식으로 아주 한쪽으로 기울면서 좀 넓적해졌어요. 얘가 여름에 그 무른 이파리를 떼고 떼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넓적해지더라고요. 이게 지금은 좀 낮은 거예요. 크기도 했고요. 홍시의 모습이고요. 음, 요건 루비도나. 루비도나는 뭐 아직도 물 반응이 없어가지고 덜 있어서 한 번 또 줬어요. 얘는 물 한 번 또 주고요. 음, 러우는 이제 물 반응이 좋아요. 아주. 그래서 이런 애들은 내놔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고, 요거는 핑크, 아니 핑크가 아니구나. 이름표가 포즈, 뭐, 어, 로즈가래. 로즈가래 또 이렇게 물들고 있고요. 음, 요거는 네온나이트. 요것도 물 한 번 더 주고 내놓으려고 안 내놨어요. 그리고 요 마, 마케베니아 금이 이렇게 예뻐졌어요. 물 먹고 나서, 음, 얼굴이 커지면서 예뻐졌네요. 어, 요거는, 요것도 신기해요. 요게 몰로인데 점점점 이제 단단해져요. 그래도 그렇게 물 반응이 없더니 점점 단단해지고 있어요. 자구도 잘 있고요. 요거는 부케. 이렇게 해서 요거, 요거 이게 아, 비온 뷰티코거든요. 비온 뷰티코 맞죠? 점점 안 보여. 비온 뷰티크. 근데 요게 물이 하나도 안 들었던 초록한 애예요. 약간 찌그러졌잖아요. 여기가 하나가 더 붙어 있었어요. 이렇게. 그거를 뗐죠. 떼가지고 따로 심었는데 걔도 물을 이렇게 잘 들었어요. 초록했던 애가 생장등 밑에서 물이 잘 들, 잘 들은 거죠. 이렇게. 뒷잎장이 더 많이 빨리 들었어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작은 아이는 저 아래에 앵글에 있고요. 이렇게 물이 잘 들어가지고 너무 이쁜 거죠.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와, 신기하고 예쁘고 그렇답니다. 요거는, 어, 굉장히 예쁘죠. 제, 제이드 스타. 이것도 굉장히 말랐어요. 진작 물 줘야 되는데 조금씩 주고 안 주니까 금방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지금 완전히 말라가지고 이렇게 흐물거려요. 지금 물을 한번 준 상태인데도 아직까지 반응이 없어요. 너무 예쁘죠. 두 개 하나 또 있는데 그것도 색깔이 똑같이 이래요. 그것도 물 줘야 되는데 그거는 안 꺼내 왔나 봐요.
이렇게 한꺼번에 다 못하니까 이제 순차적으로 해야 되니까 이것도 보통 일은 아닌 것 같네요. 음, 요거는 이제 이 차까지 물을 주고 이제 밖으로 내놓으려고 여기다 빼놨어요. 프랭크 슈퍼클론. 와, 색감 진짜 예쁘죠? 요거하고 색이 다르죠? 요거는 라인이 까만데 요건 전체적으로 라인은 없고 빨갛게 물들었어요. 와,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요거 파스텔도 이제 물 반응이 완전히 딱딱해져서 요것도 이제 바깥으로 나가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차, 이 차, 이 차로 들어온 거죠? 음, 밖에서 이 차로 돌아가지고 물 주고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바깥으로 나갈 애들은 나가고 그럴 생각이에요. 요게, 음, 루돌프인데 두 번 물을 줬더니 이제 단단해졌어요. 초록하지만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애들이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게, 이게 아르케인, 아르케인. 아르케인하고 루돌프. 루돌프가 워낙 커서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두 개는 내가야 되고, 이제 물 반응이 다 된 애들은 도로 제자리에다 갖다 놓고 다른 애들로 체인지해서 들어온답니다. 거실에서, 어, 저면 관수하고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